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아키에이지 워가 출시됐죠. 무과금 꿀팁, 쌀먹과 스탯 찍는 법, 빠르게 성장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추천은 당연히 원딜 활과 지팡이입니다. 메인 퀘스트와 의뢰 컬렉션 작업을 중점으로 하면 되고요. 리니지랑 똑같죠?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따라가면서 바로 그냥 아끼지 말고 그냥 이걸로 다 이동하시면은 됩니다. 걸어가지 말고 무조건 텔포 타시고요. 골드 아끼지 마세요. 설정 들어가면 뭐 다른 거는 취향껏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70에서 80% 물약 설정해주고 다른 거 한번 읽어보시고 취향껏 하고, 제일 중요한 거 핵심 대상 탐색의 자동 사냥 공격 대상 우선순위를 퀘스트 목표를 먼저 올려주시고요. 이게 바뀌어지거든요. 나를 공격 중인 몬스터 스캔, 성공 몬스터가 거의 정예몹이나 센 몹이기 때문에 무과금들은 4순위로 놔두시면 끝. 아이템입니다. 소비 아이템 자파상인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공짜로 주는 것도 많죠. 궁수 같은 경우에는 꼬치구이 먹으면 됩니다. 30분이고요. 전투력 증가, 원거리 공격력, 명중, 자연회복, 생명력 회복까지 있습니다. 법사는 직화구이입니다. 요거 하나만 드시면 되고요. 힘의 주문서라고 있어요. 요거는 8,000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자파상인에서 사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공격력과 명중이 증가하기 때문에 필수로 구매해 주시고요. 각종 포션 300개 사면 됩니다. 신속에 비하 요거 공속 이속 올라가기 때문에 써주고요. 상점에 들어가면 매일 구매해야 되는 거 있죠? 여기에 정원의 조각 있습니다. 30만원. 이거 12개? 12시간이죠? 1시간입니다. 요거 필수입니다. 구매해서 써주시면 spec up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상점 들어가면은 여기 있죠? 여기 다 사고 다 사고 다 사고 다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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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요거죠. 정원의 조각 요거 개꿀입니다. 요거 여유 되면은 골드 모일 때마다 1시간이거든요. 요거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탯입니다. 40까지 본인 스탯 몰빵하면 됩니다. 본인 스탯 뭐죠? 민첩, 궁수면, 법사면 지능. 40 이후에는 선택하셔야 되는데 체력이나 재주, 공속 요런 겁니다. 딜이고요. 얘는 유지력. 예, 법사도 똑같아요. 선택하시면 됩니다. 잘 죽는다 싶으면은 체력 찍고요. 아니다, 나는 데미지를 더 챙기겠다. 공속. 두 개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취향껏 고르시면 됩니다. 쌀먹하는 방법 20, 21인가? 거래소 오픈됩니다. 30레벨 던전 이용 가능 시간 7시간이니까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서 최대한 딜 높게 가서 뽕 뽑아야겠죠. 여기서 파밍을 오지게 해가지고 녹템을 먹는다. 무과금은 40레벨을 목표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막힙니다. 40 찍고 던전 파밍하거나 7시간 이용해서 녹템 20원에서 250원 서버별 차이가 있고요. 특히 법사나 궁수 무기가 비싸겠죠. 나무가 있어요. 나무를 이빠이 팔면 됩니다. 20원에서 25원 하고요. 요게 이제 파템을 만들 수 있는 제작템이기 때문에 이 나무 파밍을 합니다. 그 옛날에 리니지 해봤죠? 리니지 그 엘프의 열매인가? 그런 열매 캐는 거 그런 거라 보시면 되고요. 위치 지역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쉽습니다. 자, 11, 20 지역에는 없어요. 나무나 이런 것들. 있네. 11에 20에 있어요. 그러면 여기 가야죠. 우윳빛 강물 여기 없죠? 여기 가면 안 돼. 여기서 사냥하면 이제 망합니다. 채소 1벅 100개의 페어. 뭐야? 여기 가서 나무 목재 있죠? 예, 목재 운 좋으면 이거 먹고요. 이것도 먹을 수 있죠. 근데 목재 파밍을 중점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당 20원. 임프, 짐꾼, 밑에도 거대벌, 주술사. 빠르게 점령을 했으면은 최대한 사람 없는 데서 짱 박아 놓고 본인이 잘 잡을 수 있는지 여기 나무 확인하셔가지고 별표 해놨죠. 클릭해서 순간이동 해가지고 딱 짱 박아 두고 목재 파밍하고 팔고, 운 좋으면 초록색 템 나오면 팔고, 아니면 컬렉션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초반에 다이아를 좀 벌어 놓으시고요. 결론입니다. 40 찍고 나무랑 녹템 파밍하면 됩니다. 초반에 사냥터에 짱 박아두면 끝. 상점 매일 교환하고 무기 강화, 방어 강화, 파템 강화 해가지고 판매하면 끝. 이것이 바로 리니지.